네, 시간이 없어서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민강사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생, 그 더불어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를 주제로 진행하고 있는 한국인이 한국인답게 그 시민강사 활동 프로젝트의 제 세 번째 주제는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입니다. 그리고 위기를 극복하는 우리의 힘, 동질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인이 한국인답게는 총 팔 차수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입니다. 네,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한민국에 사 대 성인의 땡땡이 있다. 누구일까요? <laughs> 아, 네. 동생입니다. 바로 테스형 노래를 부른 나훈아 씨입니다. 노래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네, 노랫소리가.
아, 직접 불러요.
저게 저게 노, 노 무슨 노래 가사를 바꾼 거죠?
아니요, 노래 만든 거예요.
그죠?
만드신 거예요.
저런, 저런 음악이 진짜 나는 너무 익숙한데 저거.
네. <laughs> 그 테스 형을 굉장히 간절하게 부르고 있죠. 그 소크라테스를 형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나훈아는 사 대 성인의 동생이 되겠습니다. 그 어느 제일교포는 일본에서는 그 소크라테스를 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발상은 전혀 나올 수 없는 것으로 그 한국의 나훈아에게 가능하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테스 형 동생 나훈아가 유명해진 이유는 바로 이 멘트 때문인데요. 이 나라를 누가 지켰냐 하면 바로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지켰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유관순 누나, 진주의 문개, 그리고 윤봉길 의사, 안중근 의사, 이분들이 모두, 어, 우리 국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에프 때도 세계가 깜짝 놀라지 않았습니까? 우리 집에 있는 금붙이 다 꺼내 팔고 그 나라를 위해서. 근데 국민이 힘이 있으면 위정자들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이 세계에서 제일 위대한 일 등 국민입니다. 네, 우리 국민들의 그 자긍심과 긍지를 깨워주는 멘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그 아이엠에프 때 그 국난 극복의 디엔에이로 동영상 잠깐 보시겠습니다. 동영상이 좀 길어요. 한 이 분 정도 보시겠습니다.
둘째 생일잔치였습니다. 돌잔치를 미리 땡기겠습니다. 저를 아시는 모든 분에게 돌 때는 그냥 빈손으로 오시고 지금 먼저 돌반지를 주십시오.
일곱 살 난 어린이도 고사리손에 끼던 금가락지를 즉석에서 빼놓았습니다.
외환시장에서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하여 국제통화기금의 유동성 조절 자금을 지원해 줄 것을 요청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금 한 돈 삼 점 칠오 그램이 국제시장에서는 삼십오 달러에 팔립니다. 따라서 금 일 톤을 수출하면 천만 달러를 벌 수 있고 천 톤이면 백억 달러의 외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은행 문을 열기가 바쁘게 전국 사백사십육 개 주택은행에는 금을 맡기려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아, 괜찮았습니다. 홀가분하고 아주 오히려 애국자 된 기분이었었습니다.
국민이 주민과 산다 하는 팬들까지도 장홍석에 대해서 모르니까 나라도 불평도 놓고 봐야.
처음엔 좀 망설여졌었는데요. 저희 애기 아빠가 무슨 소리 하냐고 나가야 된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프로야구 선수 김성한 씨는 지난 팔십팔 년과 팔십구 년 최고 타자상으로 받은 메달과 행운의 열쇠 등 칠백팔십 그램이 넘는 금을 맡겨왔습니다.
사단장님께서 솔선수범하시는 모습을 보고 장교 하사관 전 간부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금모아 수출하자 캠페인 열흘째인 오늘도 캠페인에 참여한 국민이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십칠 일째인 오늘 지금까지 모아진 금이 백 톤을 넘어섰습니다.
네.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항상 이렇게 하나가 되는 우리 국민들 정말 감동스럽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하지만 그 위기가 오기 전에 항상 전조 현상과 그 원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중국과 미국의 전략과 분석에 대해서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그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전쟁은 보이지 않는 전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초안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제한이 없는 혹은 제한을 초월한 전쟁이라는 뜻인데요. 그 천구백구십구 년 차오량 왕샹수이라는 그 중국 공군 대령 두 명이 어, 작성한 군사 전략저서가 바로 초안전입니다. 여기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우리 국방일보에 따르면은 이 초안전이 다른 전법과 전혀 다른 점은 모든 상상을 초월하는 모든 수단을 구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수단들이 과학기술이나 아니면은 어, 금융, 또 법률, 심리 이런 여타 요소들과 결합한다는 것으로 그 이십 세기 후반에 연이어 발생한 그 비군사적 전쟁 행위인 해커 침입이라든지 아니면 정보 파괴, 뭐 금융 테러, 이런 언론 위협, 생화학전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초안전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이십사 종의 전법 중에서 그 단일 또는 다중조합으로 모두 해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출간 당시에 그 미국의, 어, 미국인, 미국의 정보기관이나 아니면 그 서구의 여론들이 음, 이 미국을 파괴하려는 그 중국의 마스터 플랜이라고 굉장히 비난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 미군이 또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을 그 작전 수칙에 포함함으로써 이 초안전에서 제시하고 있는 그런 새로운 전쟁에 대한 그런 혁신적 사고들을 재평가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그 미국의 로버트 스팔딩이라는 미 공군 퇴역 준장이 스텔스 워, 즉 보이지 않는 전쟁이라는 또 책을 썼습니다. 여기에는 그 이십일 세기의 전쟁은 우리가 하는 그 십구, 이십 세기 전쟁은 엄청나게 다르다고 하는데요. 그 폭탄이나 탄환을 대신해서 이런 것을 발포하지 않고도 뭐 금융이라든지 아니면 데이터 정보 이런 것들을 통제해서 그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저자는 이 중국이 오래전부터 이 미국을 대상으로 그 스텔스워를 진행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엉망진창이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이러한 침략이 과연 없을까요? 아니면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이런 보이지 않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음. 우리가 그 지금 많은 음, 분열과 이런 좀 극단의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아마 이런 보이지 않는 전쟁이 우리나라에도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그거에 대한 치유 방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은 것을 옳다고 하자. 네, 참 평범한 말인데 이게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 자신은 할 수 있는데 이게 집단이나 아니면 소속에 영향을 미치면은, 이익에 영향을 미치면 예, 이렇게 좀 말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이런 분도 계십니다. 바로 노무현 대통령이신데요. 이분께서 김일성, 김정일을 말하지만 북한 주민 상당수가 굶고 있습니다. 우리 남쪽에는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새마을 운동이라는 걸 했습니다. 우리가 북한보다 잘 살게 된 것이 바로 박 대통령 때부터입니다. 네. 우리가 그 노무현 대통령을 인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좌우 이념에 얽매이지 않고 또 인정할 것은 인정하는 이런 음, 공심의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 우리나라가 그 외세에 의해서 이제 많은 갈등들이 생기, 생겨나고 그 갈등 때문에 지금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그런 치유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공을 인정하고 또 이렇게 품어주는 것이 아닌가 네, 싶습니다. 우리 갈등 해결하는 거 가능할까요? 음, 네. <laughs> 네, 가능하다고 봅니다. <laughs> 어, 이거 조금, 음, 잠시만요. 아, 네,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게 피티가 조금 바꿨는데, <laughs> 네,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역사에, 바른 역사를 아는 것에 대한 중요함을 말씀하신 분이 계신데요. 음, 그분이 이제 고려 말에 문화시중을 지내시고 또 단군세기를 서술하신 행촌 이암 선생님이십니다. 나라의 부를 세우기 위해서는 백성의 기계보다 먼저인 것이 없고 역사 바로 세우기보다 급한 것이 없다. 그 나라를 위한 도가 사기 진작보다 급한 것이 없고, 그 여기서 사기라는 것은 전 백성이 단결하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 마음을 하나로 통일하는 데는 바른 역사를 아는 것이 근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학이 명료하지 않으면 이 사기 진작이 안 되고요. 또 이 사기 진작이 안 되면은 나라의 근본이 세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라를 그 다스리는 방법이 분열되고 나눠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지금 중요한 것은 바른 역사 그리고 바른 가르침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첫 번째 거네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이, 음, 네. <laughs> 그리고 그러면은 이 바른 역사를 아는 것도, 예, 바른 역사를 아는데 우리, 음, 또 하나의 이제 저희가 그걸 치유할 수 있는 힘 중에 하나가 그 아까 응집력, 하나 되는 응집력, 위기를 극복하는 우리의 힘, 동질성인데요. 음, 그 중국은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많은 국민들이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 단군 시대부터 조선 왕조까지 반만년을 내려오면서도 왕조는 바뀌었지만 많은 국민들을 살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조라는 이름은 바뀌었지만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면서 지금까지 계속 하나로 네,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이거는 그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기미독립 선언서에 있는 건데요. 오등은 자의 아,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조선은 어떤 조선을 말하고 있을까요? 선언서 말미에 보면 조선 건국 사천이백오십이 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단군 시대부터 반만년 내려온 우리의 역사를 이어받아서 독립을 선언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단군 시대부터 지금까지 하나의, 네, 하나로 뭉쳐지는 그런 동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음, 국호는 살아있다라고 저희 임시정부 제이 대 대통령이신, 대통령을 지내신 백암 박은식 선생께서 말씀하셨는데요. 국교, 국학, 국어, 국사는 국혼에 속하는 것이요. 전복, 군대, 성지, 함선, 기계 등은 국백에 속하는 것, 것으로 국혼의 댐댐은 국백에 따라서 죽고 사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국교와 국사가 망하지 아니하면 국혼은 살아있으므로 나라, 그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네. 저희가 그 일제강점기 때 나라, 그 국토는 빼앗겼, 빼앗겼어도 그 국혼, 국혼이 살아있으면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국혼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응집력의 근원이고 또 반만년 내려온 우리의 디엔에이가 아닐까 네, 싶습니다. 국혼은 국교와 국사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이 국교는 나라의 가르침이죠. 우리나라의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바로 홍익인간 재세이화입니다. 그리고 신라의 최치원 선생은 이것이 풍류도와 화랑도로 이어져 내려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풍류도와 화랑도 정신을 이루기 위해서 한 것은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인데요.
어, 이 수신은 우리가 몸을 그대로 놔두면은 이기심이나 게으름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애써 돌려서 음, 이 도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부지런하게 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자기 극기이고 예, 자기 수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를 단련하는 것, 이것을 저희가 단이라고 하고요. 이것이 바로 수신입니다. 그 다음 제가는 네, 예, <laughs> 수신을 단련하시면서 <laughs> 계속 하겠습니다. 그 가정에서, 가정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내림사랑을 말합니다. 즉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인데요. 이것은 억지로 강요하지 않아도 예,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사랑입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저절로 자연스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뿌리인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애써 가르치는 것, 그것이 인간의 도리임을 알려주는 교육, 그것이 바로 효도입니다. 이렇게 내림사랑과 올림사랑이 순환하면서 수승화강이 이루어지듯이 가화만사성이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재가입니다. 그리고 국가가 백성을, 백성을 사랑, 그러니까 사랑하는 것, 당, 사랑한, 아, 보호하는 것, 보호하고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겨지지만 이 백성이 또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음, 그렇게 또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에게 나라를 사랑하는 큰 마음, 그 충을 애써 가르치는 것이 바로 치국의 길입니다. 그리고 각 세상의 나라들이 음, 전체 입장에서 또 지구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 단위의 그런 이기심을 누르고 전체 평화를 도모하는 것이 바로 도이고 평천하하는 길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를 다스, 단련하는 수신입니다. 그러면 네, 음, 국사는 나라의 역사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홍익인간 제세이화의 가르침입니다. 음, 그래서 그 홍익인간의 이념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세우신 단군의 역사, 그리고 이 홍익인간의 이념을 가지고 이 땅에 내려오신 환웅의 역사, 그리고 그 환웅을 이 땅에 내려보내신 환인의 역사, 이 삼국유사에 나오는 환인, 환웅, 단군의 역사가 그 의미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 그 일, 음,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이승헌 총장님께서는 이 단학과 단군의 역사를 가르치기 위해서 어, 그 국학원을 건립하고 단월드를 세웠습니다. 바로 이 국혼이, 국혼을 알리는 것이 국학이라는 것입니다.
네. 네. 그 빗방울이 한 방울 또 한 방울이 모여서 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빗방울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면 네, 큰 물결을 이루는데요. 네. <laughs> 저희 그 시민 강사가 지금 이제 한 분, 두 분이, 두 분이지만 백만의 시민 강사들이 저희 이렇게 국혼을 얘기한다면 우리나라의 기후는 엄청나게 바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좀 조금 모자라지만 <laughs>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국학 강사로 네, 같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공생 모두가 행복한 나라, 국혼이 살아있는 나라, 힘내라 대한민국, 한국인이 한국인답게였습니다. 감사합니다.